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하나님은 하나가 아니면 아무도 알 수 없노라 라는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하늘이 아닌 땅에서는 많은 신들과 많은 주가 있는 것 같으나 각 종교와 교단과 교파대로 달리 해석하고 있으므로 신들에 대한 본질이 다르게 변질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하늘의 참 하나님은 하늘로부터 오시는 아버지와 하나가 되지 못하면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. 고린도전서 팔 장 삼 절로 사 절의 말씀으로 증거합니다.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시는 바 되었느니라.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. 원문으로 직역합니다. 지금 누구든지 만약 그 신에게 사랑받는 자라면 그 사람은 그에 의해 허락받은 자니라. 따라서 저 우상의 제물에게 그것을 먹는 것을 통해 저 우상은 세상에서 아무것도 아님을 알았기에 실로 하나님은 하나가 아니면 모르나니 아무도 알 수 없음을 그렇게 아노라 라는 뜻입니다. 하나의 참 하나님은 그 아버지로 오시나니 만민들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재창조됩니다. 그러므로 비록 처음 하늘 위에서 목자로 통치를 할지라도 만약 그가 땅에 속한 자라면 그 신은 새 하늘로부터 오신 신으로 오신 아버지가 아닙니다. 우리에게는 하나의 참 하나님이 그 아버지시니 그분은 새 하늘로부터 천상의 인간으로 오신 하늘의 신이시요 하늘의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. 고린도전서 팔 장 오 절로 육 절의 말씀으로 증거합니다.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칭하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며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았느니라. 원문으로 직역합니다. 또 심지어 비록 하늘 위일지라도 만약 땅에서라면 그들이 신들이라 말하는 많은 신들과 많은 주들이 있는 것 같으나 반대로 우리에게는 하나의 하나님이 그 아버지시요 저 만민들이 그분으로 말미암았으며 또 우리 자신에게는 실로 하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요 저 만민들이 그분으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도 그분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는 뜻입니다. 그러나 이러한 참 하나님과 새 하늘의 신과 땅의 신에 대한 지식은 지금 이 세상의 만민들 중에는 일체 없습니다. 고린도전서 팔 장 칠 절의 말씀으로 증거합니다. 그러나 이 지식은 사람마다 가지지 못하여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. 원문으로 직역합니다.
그러나 이 지식은 지금 만민들 중에는 없나니 어떤 사람들은 지금까지 저 숭배의 그 습관으로 우상의 제물처럼 먹음에 실로 그들의 그 양심이 또는 공통된 지각이 무기력하게 될 것이고 더럽혀지느니라 라는 뜻입니다. 이 말씀은 특별하게 많이 어려우셨을 것입니다. 그러나 장자들의 총회로 오시면 모두 다 밝히 깨달아 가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구원을 원하시는 당신의 잠자는 영혼이 그 무덤에서 깨어나 부활로 나오시어 재림하신 주님을 만나시길 빌겠습니다. 먼저 구원을 받은 천만 천사들이 셋째 하늘에서 우주적 교제를 하는 것이 장자들의 총회입니다. 장자들의 총회에서는 영안이 열리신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